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안녕, 난 꼬기. 나 이제 이거 블레스 이제 역병 28 파티 던전 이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. 우선 기본적으로 딱 초반에 몇 개만 지키면 돼. 블레스 여기는 우선 기본적으로 다 필요해줘야 되고, 잘 봐, 어떤 식으로 어떤 그게 하는지 이것만 딱 지키면 잘 봐. 요거 이게 첫 번째. 지금 역병 가면 꼭 지켜야 될 거야. 이렇게 하면 이제 역병이 펴져. 역병이 펴지면 절대 사람끼리 붙으면 안 돼. 사람끼리 붙으면 죽어. 그리고 저기 옆에 보이시는 거 슬라임 있지. 이게 이제 역병을 풀어주는 거야. 역병을 풀어주는 거니까 저기 가서 가만히 이제 쟤한테 비비면 쭉 비비면 역병이 이제 빨간색이 테두리가 없어져. 근데 여기에서 좀 주의해야 될 게, 파티원끼리 시계 방향으로 돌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지 정해야 돼. 이게 그냥 아무것도 정해놓지 않으면 막 모여가지고 역병이 같이 퍼져가지고 죽어. 이게 붙을 수가 없어서 막 delay 돼가지고 역병 못 푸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. 암튼 여기 있을 때는 역병을 항상 시계 방향으로 갈지 반대 방향으로 갈지 정해야 돼. 여기 파티는 지금 약간 눈치껏 지금 다 잘해. 내가 이거 했는데 괜찮아. 딱 처음에는 그것만 딱 지켜주면 되고, 역병. 그 대신 여기에서 또 주의할 사항이, 슬라임 자기가 이제 역병 풀었다고 슬라임 쪽으로 또 가면 안 돼. 그럼 다음 풀어줘야 될 사람들이 그걸 못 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자기가 풀었으면 슬라임이랑 항상 멀어져야 돼. 알았지? 진짜 여기 파티가 너무 좋아가지고. 그래서 여기 또 내가 역병 걸렸지. 그 사람들 붙어주면 안 돼. 또 파란색, 내가 없어. 그럼 난 여기에서 거의 죽었다 보면 돼. 아니, priest는 괜찮아. 근데 나는 여기 힐하고 보호막 써가지고 살 수가 있어. 근데 뭐 레인저나 메이지나 그 사람들은 거의 죽는다고 보면 돼.
여기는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는 어떤 식이냐면, 이렇게 장판이 딱, 여기 잘 봐. 여기 지금 뜨지? 다시 여기서 여기에서 내가 해줄게. 두 번째 스테이지는 어떤 거냐면, 여기 보이면 이 파란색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안 죽어 우선. 근데 빨간색 장판에 있으면 피가 계속 달아. 그 대신 보호막이라는 게 있으면 한 칸만 딸고 거의 안 딴다고 보면 돼. 근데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게 이거 지금 감시자야, 감시자. 이 감시자가 떴을 때 절대 우리 파티원한테 피해가 안 주게 항상 여기 파란색 슬라임 뒤쪽으로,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피해야 돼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. 잘 봐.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피해주고, 또 다시 왼쪽으로 가서 얘가 장풍 쏠 때 또 피해주고, 이렇게 해서 해줘야지 파티원들이 이제 딜 넣기도 쉽고 다 좋아. 딱 아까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첫 스테이지 그거 조심하고 두 번째 스테이지 이걸 조심하면 돼. 감염자는 이걸 항상 피해. 근데 이게 감시자는 두 번 바뀔 수가 있어. 내가 계속 하다가 또 딴 사람으로 넘어갈 수 있어. 그래서 항상 자기 위에 감시자의 뭐 시선이 느껴집니다. 이걸 뜨면 항상 내가 말한 것처럼 해줘야 돼. 안 그러면 우리 팀 다 죽어. 지금 또 내 감시자 한번 바뀌었는데 또 다시 내가 걸렸어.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해줘야 돼. 이걸 안 해주면 우리 파티원이 힘들어. 요렇게 지금 딱 지금 한 두 스테이지만 잘 넘기면 이거 금방 깰 수 있어, 역병은. 알았지? 다들 화이팅하고 역병 깨가지고 레어 그 A등급 A등급 감시자? 아니, 하여튼 A등급 아이템 주워서 전설 만들어서 강화시켜가지고 계속 올라갈 수 있도록 해. 화이팅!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